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동시에 경악했습니다. 지난 1월 28일 사우디아라비아 왕족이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탔습니다. 그것도 그냥 왕족이 아닙니다. 사우디 건국 국왕의 손자, 공군 사령관, 전투기 400대를 직접 지휘하는 실권자입니다. 그가 향한 곳은 서울이 아닙니다. 경남 사천, 한국 항공우주산업 본사입니다. 도착하자마자 그가 한 일은 단 하나. KF-21 전투기 조종석에 직접 올라탄 겁니다. 이게 왜 소름 돋는 일인지 아십니까? 전투기 시제기는 아직 모든 검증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테스트 중 사고가 나는 건 전 세계적으로 비일비재합니다. 만에 하나 추락이라도 하면 국가적 재앙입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도 핵심 왕족을 시제기에 태우지 않습니다. 절대 금기입니다. 그런데 사우디는 자국의 보물 같은 인물을 보냈습니다. 목숨을 걸고 조종석에 앉으라고 지시한 겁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년에 UAE 차관도 탔는데 뭐가 대단하냐고. 여기서 소름 돋는 반전이 있습니다. 정부 관료가 아닙니다. 왕가의 찐 로열 패밀리가 시제기에 탑승한 건 역사상 처음입니다. 차원이 다른 겁니다. KF-21은 42개월 동안 1600회 이상 시험 비행을 했습니다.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이 기적 같은 안정성에 사우디가 매료된 겁니다. 왕족이 직접 타서 성능을 몸으로 느끼면 어떻게 될까요? 서류 수백 장보다 영업 효과가 수천 배입니다. 대외적으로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사우디는 이거 찜했다. 그런데 진짜 소름 돋는 건 따로 있습니다. 사우디가 왜 이렇게 급하게 한국에 달려왔는지 그 배경을 알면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사우디는 원래 미국의 F-35를 원했습니다. 세계 최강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 돈이면 뭐든 살 수 있는 사우디입니다. 당연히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거대한 절벽을 만났습니다. 그 절벽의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F-35는 현재 중동에서 이스라엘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의 질적 군사 우위를 철저히 보장해왔습니다. QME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이스라엘 무기가 항상 주변 아랍 국가보다 앞서야 한다. 이게 미국의 불문율입니다. 이스라엘은 미국에 조건을 걸었습니다. 사우디가 우리와 국교를 정상화해야만 F-35를 팔 수 있다. 외교적 굴복을 요구한 겁니다. 그것도 모자랍니다. 설령 판매가 성사돼도 사우디가 받는 건 축소형입니다. 핵심 전자전 시스템이 빠집니다. 첨단 무장 탑재도 제한됩니다. 소스코드 수정 권한도 없습니다. 반쪽짜리를 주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사우디가 제일 빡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에게만 특별 대우를 해줬습니다. F-35I 아디르, 이스라엘 전용 버전입니다. 유일하게 소스코드를 열어줬습니다. 자국산 미사일도 마음대로 달 수 있게 해줬습니다. 돈은 사우디가 더 많이 냅니다. 그런데 대우는 하청업체 수준입니다. 천문학적인 오일머니를 쏟아붓는데 이런 취급을 받으니 사우디 입장에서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그럼 유럽은 어떨까요? 프랑스의 라팔. 성능은 검증됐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문제입니다. 대당 1억 2천만 달러, 한화로 1,600억 원입니다. 200대 사면 32조 원. 그것도 모자랍니다. 프랑스는 기술 이전에 극도로 인색합니다. 엔진 기술? 안 됩니다. 레이더 핵심 기술? 그것도 안 됩니다. 돈만 내고 완제품만 받아가라는 겁니다. 사우디가 원하는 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닙니다. 빈살만 왕세자의 비전 2030 국방 현지화 50% 달성이 핵심 목표입니다. 기술 이전 없이는 이 목표를 절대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럼 6세대 전투기는 어떨까요? 사우디는 GCF에 참여하고 싶어 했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공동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독일이 등장합니다. 사우디에게 독일은 트라우마입니다. 사우디가 유로파이터 48대를 추가 도입하려 했습니다. 독일이 막았습니다. 인권 문제를 이유로 무기 수출을 금지한 겁니다. 원래 독일은 프랑스, 스페인과 FCAS를 개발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다쏘가 욕심을 부렸습니다. 지분 80%를 요구하며 주도권을 독점하려 했습니다. 독일이 반발했습니다. 돈은 똑같이 내는데 하청 취급하냐고. 결국 FCAS는 파탄 직전입니다. 독일 입장에서 GCF로 갈아탈 명분이 생겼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독일이 GCF에 합류하면 사우디는 끝장입니다. 또 문전박대당합니다. 미국도 안 됩니다. 프랑스도 비쌉니다. 유로파이터도 독일 때문에 막혔습니다. 6세대도 독일이 들어오면 끝입니다. 사우디에게 남은 선택지가 뭘까요? 한국의 KF-21 뿐입니다. 사우디 공군의 현실을 보겠습니다. 400여 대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합니다. 하지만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력 F-15와 토네이도 이미 노후화가 심각합니다. 유로파이터는 추가 도입이 막혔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공군 전력의 허리가 통째로 비어 있습니다. 초고가 하이급 기체는 있습니다. 낡은 기체도 있습니다. 그 사이를 메워줄 미들급 최신 기체가 전무합니다. KF-21은 이 빈자리를 메울 완벽한 카드입니다. 사우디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후티 반군의 드론 공격을 매일 방어해야 합니다. 이란의 위협도 코앞입니다. 10년 뒤 6세대 전투기를 기다릴 여유가 없습니다. 당장 하늘에 띄울 최신의 기체가 절실합니다. KF-21이 왜 매력적일까요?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라팔이 대당 2,600억 원 이상, KF-21은 대당 1,000억에서 1,500억 원 수준, 거의 절반입니다. 200대 기준으로 20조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만 싼 게 아닙니다. 스텔스 설계, AESA 레이더, 최신 전자전 시스템, 4.5세대 핵심 기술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를 진짜로 움직인 건 따로 있습니다. 가격이 아닙니다. 성능도 아닙니다. 자국산 무기를 전투기에 달 수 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UAE 사례를 보겠습니다. UAE는 자국산 유도폭탄을 개발했습니다. 미국 F-16에 달고 싶었습니다. 미국이 거부했습니다. 프랑스 라팔을 살 때도 무장통합을 약속받았습니다. 프랑스도 뒤통수 쳤습니다. 자국산 장비를 못 달면 어떻게 될까요? 사우디가 세운 수조 원짜리 방산기업들 존재 가치가 사라집니다. 영원히 서방의 기술 노예로 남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다릅니다. KF-21을 공동 개발하면 자국 장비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도 바보가 아닙니다. 핵심 기술은 철저히 보호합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 레이더 알고리즘, 이런 핵심은 블랙박스로 꽁꽁 싸맵니다. 우리가 주는 건 전투기의 영혼인 코어 OS가 아닙니다. 원하는 장비를 깔 수 있게 해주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설계도는 안 줍니다. 대신 앱스토어를 열어주는 겁니다. 원하는 앱은 마음대로 깔아라. 하지만 폰 자체를 뜯어볼 순 없다. 이게 한국의 전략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에게 전투기는 뭘까요? 상대 국가를 묶는 정치적 족쇄입니다. 부품 공급 끊으면 전투기가 못 뜹니다. 업그레이드 안 해주면 구식이 됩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갑질 대신 파트너십을 팝니다. 상대의 주권을 존중합니다. 기술 자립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충성 고객으로 만듭니다. 한국은 영리한 전략을 씁니다. 사우디와 UAE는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같은 테이블에 앉히면 문제가 생깁니다. UAE에는 KF-21 UAE형 생산 라인을 줍니다. 사우디에는 KF-21S 사우디형 MRO 허브를 줍니다. 두 나라에서 개발비를 각각 받습니다. 이 돈으로 6세대 전투기 개발 동력을 얻습니다. 동시에 향후 40년간 중동 무기 체계를 한국산에 종속시킵니다. 폴란드가 이미 검증해줬습니다. K2 전차 1000대, K9 자주포 672문, FA-50 전투기 48대. 나토 회원국이 한국 무기를 대량 도입했습니다. 한국 무기는 믿을 수 있다. 사우디도 이걸 지켜봤습니다. 한국의 또 다른 강점이 있습니다. 납기 준수입니다. 록히드 마틴 F-35는 평균 2년 지연됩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폴란드에 약속한 K2 전차 예정보다 빨리 인도했습니다. 사우디는 급합니다. 느긋하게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한국만이 원하는 일정에 맞출 수 있습니다. 작년 10월 실무진이 왔습니다. 3개월 만에 왕족 사령관이 직접 날아왔습니다. 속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예상 계약 규모는 50조 원. 한국 방산 역사상 최대 단일 계약입니다. 사우디가 선택하면 도미노가 시작됩니다. UAE가 주목합니다. 이집트가 관심을 보입니다. 중동과 동남아 시장 합치면 향후 10년간 200조 원 규모입니다. 전투기를 수출하는 나라가 몇이나 될까요? 미국, 러시아, 프랑스, 스웨덴, 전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한국이 그 클럽에 합류합니다. 미국에 차별받고 유럽에 배신당한 중동의 맹주. 그들이 결국 손을 내민 파트너는 대한민국이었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던 일입니다. 우리가 미국 F-16을 도입하던 나라에서 이제는 우리 전투기를 중동에 수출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것이 기술력을 넘어 신뢰로 승부하는 K방산의 진짜 저력입니다. 앞으로 이 협상이 어떻게 진행될지 KFORCE 채널에서 계속 추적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